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다소 코스피는 보합에서 끝났고요. 이천오백팔 포인트, 코스닥은 양매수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팔백팔십팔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은 역시 멕신 관련주가 주도를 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 휴비스는 점상을 갔고요. 코닉 오토메이션 살짝 풀리긴 했지만 매수 기회를 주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저는 삼 등주가 역시 나인테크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이렇게 힘, 힘있게 묶어주는 그런 상승을 통해서 뭐 갭을 많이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개별주에는 시노펙스 상따를 했고요. 뉴스로는 혈액투석기 지엠피 인증, 그래서 투석기가 국산화될 수 있고 시장 규모가 일 점 팔 조 규모여서 상한가를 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어, 처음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상한가가 자료, 재료인지 고민하다가 물량이 들어와서 마지막에 따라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매를 했, 매매를 한 게 나인테크를 매수를 했는데요. 상이 중간에 좀 풀려서 이거는 거의 습관적으로 그냥 매도를 쳤습니다. 이렇게 테마가 강하면 오히려 여기가 매수 자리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못하는 매매 중 하나인 낙주 매매. 오늘 신성 델타테크가 하한가에서 무려 삼십 퍼센트를 찍고 다시 또 하한가로 내려오는 불쇼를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심심해서 매매를 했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잘하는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미래산업 역시 좀 아쉬운 게 아침에 시작이 이렇게 갭이 그리 높이 뜨지는 않았는데요. 그래서 조금 좀 상승 의지가 있는 걸 보고 좀 성급하게 매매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충분히 상승 후에 분명히 상한가 가서 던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요. 역시 예측대로 상한가를 가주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매매를 마무리 주었고요. 역시 오후에는 급락하는 코끼리 차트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